자, 8번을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60페이지에 8번. 페이지 60에 8번. 항상 얘기하지만 답은 안 중요해. 어떻게 스타트를 끊고 어떻게, 그러니까 스타트만 끊으면 돼. 그럼 그 다음부터 쫓아만 가면 되니까 너희가 풀면 안 풀리고 선생님이 풀면 풀리는 이유가 너희가 부족하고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스타트 지점을 잡느냐 못 잡느냐의 문제라는 것만 이해해 주도록 하십시다. 그림은 질소와 수소가 기체가 각각 들어있는 용기에 라고 딱, 그 다음에 밑줄 수소 기체와 질소 기체와 수소 기체 밑줄 한 칸 내려서 암모니아. 그러면 여기서 일단 써야지. 화학식 먼저 무조건 써주고 출발합니다. 일단 써놓고 출발을 했어요. 그럼 두 번째 뭐 해달라고 했더라? 선우. 선우가 아까 뭐라고 그랬지? 그치. 개수를 맞춰주셔야겠죠. 그러고 봤더니 두 개야. 하나 있으니까 2. 그러면 수소가 6개. 그럼 여기에 2가 돼서 이렇게. 그러면 안 쓸게. 계수비가 몰수비가 되어지고 부피비가 되어지는데 세 번째 줄에다 밑줄 두 기체 중 한 가지는 모두, 두 기체 중 한 가지는 모두 반응을 하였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왜? 미친 거죠? H2 여기 3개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지금 어떻게 나와 있느냐면 문제상에서 얘가 21g이라는 말이 나와 있고 얘가 3g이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이럴 때 여기서 이제 막히기 시작하는 게 누구를 생각 안 해서 그런 거냐면 바로 이걸 생각을 해주고 무조건 얘를 생각해주고 출발하는 게 좋아. 분자량이 얼마니? 이거. 그러면 분자량이 얼마니? 라는 말의 뜻은 다시 복습해보자. 아까 문제랑 똑같아. 여기 뭐라고 써야 돼? 분자량 밑에다가. 그치? 나 혼자 할게요. 1몰의 질량. 너희들 너무한 거 아니니? 1몰의 질량. 그럼 여기다는 뭘 써줘야 돼? 여기다 별표라고 칠게. 는 별표에다가 그람 붙이는 거. 오케이? 그러면 여기도 그대로 가보십시다. 여기 지금 질소야. 여기 써져 있나? 질소가 14라고 원자량이 써져 있으니까 분자량이 얼마? 28인 거지. 오케이. 수소는 얼마예요? 분자량이? 분자니까 얘는 2가 돼야 되지. 그 말의 뜻은 여기서 그대로 가보자. 여기서는 어떻게 돼야 돼? 1몰일 때가 28g 2예요. 얘는 1몰일 때가 얼마가 돼? 얘가 2g이 되어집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대로 가보십시다. 그러면 이제 질량이, 분자량분의 질량이 나와 있으면 요거 가지고 뭐가 나오는 거야? 몰이 나오는 거지? 그러면 28분의 21. 그럼 계산하면 나오니? 자연수 떨어져? 내비둬. 그러면 풀지 마. 그냥 냅둬. 이것도 가보자. 분자량분의 질량. 그럼 얘의 몰수는 어떻게 돼? 2분의 3인 거지. 근데 얘가 지금 계수가 1대 3으로 반응해. 그러면 여기서 얘가 1일 때 얘가 3이 되려면, 자, 얘가 1이다라고 치자. 얘를 1의 비율이면 얘가 얼마 나와야 돼야 돼? 28분의 21 곱하기 3 해야지 1대 3으로 반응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맞니 안 맞니? 남아 부족해? 얘가 훨 남지? 그렇지. 그러면 상황을 좀 바꿔볼게요. 그러면 얘를 내가 어떻게, 얘를 3이라고 치자. 그러면 여기는 얼마 남아야 돼? 2분의 1이 돼야겠지. 그래, 2분의 3. 1대 3 되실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모두 다 반응할 때 얘가 반응할 수 있는 건 얼마가 돼? 28분의 얼마가 되니? 14가 되는 거죠. 어허. 그러면 이건 반응한 거가 되고, 그러면 남은 건 얼마가 돼야 돼? 남은 거는 28분의 얼마 빼기 하면은 7이 남는 거지. 이해가 됐니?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봐. 얘들아, 미안한데 이건 과학이야? 이건 수학 산수지. 여기까지가 과학인 거 여긴 산수가 되는 거야. 이거에 신경 쓰지 마. 이건 니네가 알아서 하면 되는 거고, 여기 포인트. 근데 스타트 지점은 뭘로 끊었어요? 아까도 했었던 요걸로 스타트, 얘가 스타트가 돼서 요걸로 교통정리를 하고 났더니 이렇게 된 거잖아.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 즉 암모니아는 얼마가 나와야 돼? 2가 나와야 되니까 2분의 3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 2분의 2가 되어야 1대 3대 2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1번에 어떻게 됐다? 암모니아의 몰수는 1몰. 맞는 얘기가 되어지는 거라고요. 아, 보여요? 도원이 보여?
네.
채림이 보여? 나 이름 다 갈 거야. 민영이, 나, 선우, 어?
자꾸 이름 부르는 거 어색해하지 마. 나는 되게 어색해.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내가 이름을 헷갈려 하면은 아, 저 인간은 뇌가 이름을 못 외우는 구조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인간 뇌에는 수학하고 과학밖에 없나 보다 생각하면 돼. 진짜 그 수학하고 과학밖에, 영어는 도통, 나 진짜 영어 단어 올해 초에, 아, 작년 말에 영어 공부를 내년에 또 열심히 2024년도에 영어 공부 좀 해야지. 아, 작년 초에 했거든? 그래서 영어 그 차 안에서 출퇴근하면서 영어 이렇게 막 이렇게 독해하고 뭐 이런 거 있잖니? 회화 같은 거. 한 3, 4개월을 했거든? 우와. 처음에 고등학교 걸로 했어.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고1 걸로 했다? 어우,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중학교 걸로 했어. 아, 와닿는데 한 50%는 알겠더라고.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초등학교로 내려갔지. 왜? 비웃어? 야, 초등학교 영어면 웬만한 회화 다 돼. 야, 야, 회화할 때 외국 가가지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대 이런 얘기할 거야? 사상이 얘기할 거야? 얼마니? 뭐 이거 아니야. 비싸! 뭐 이런 거 가지고 와우! 뭐 이런 거 하면 되잖아. 체크인, 체크아웃 뭐 이런 것만 하면 아, excuse me 이거 하면 되지. 초등학교 거 하다가 한 3, 4개월 하다가 때려쳤어. 아씨, 너무 어려운 거야. 그것도 어려워. 아, 안 외워져. 근데 과학은 이렇게 한 번만 보면 이렇게 문제가 외워지거든. 그러니까 수학도 물어봐. 그럼 이렇게 해서 하고는 그 다음부터는 그냥 막 문제가 다 보이듯이 아, 얼마나 쉬워. 야, 그냥부터 더하기 빼기 아니니 이게? 이걸 수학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부끄럽, 부끄부끄? 어? 이거 외우는 게 그렇게 잘 봐라. 너희 이 문제, 여기 있는 문제집 요 단어 다 모든 문제를 여기 이거 안 나오는 문제가 단 한 문제도 없어. 50문제 풀면 50번을 해. 근데 안 외워지면 그 뇌가 뇌니? 민물이 뇌지? 그거야. 안 외울 거야. 그렇지 않고서는 못 외울 수가 없어. 근데 문제를 안 풀면 못 외우는 거지. 자, 그냥 니은번 가도록 할게요. 왜 오늘 혼자 이렇게 up됐지? 빨리 집에 가고 싶다. 겨울방학이 8주거든? 지금 이번 주가 4주잖니. 절반 끝났어. 너희들은 어떤 기분인지 모를 거야. 너희들한테는 불안한 달이 다음 달이야. 왜냐면 하다 보면 이거 2월달 잘못 보내는 순간 3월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면 진짜 1년에 끝나는 거거든. 근데 나는 2월달 되면 희망이 보여. 3월달이 된다는 희망. 그러면 평일 오전 수업, 낮 수업이 없어지잖아. 얼마나 행복하게요. 너희들한테는 개학이지만 나한테는 방학이거든.
오케이. 자, 하던 얘기를 할게요. 니은번 반응 후 동그라미 쳐주세요. 반응 후. 반응 후 남은 기체 여기 있네요. 남은 기체 계산하지 마. 수학 아니야. 7g. 이게 7g이니? 아니지? 틀렸지? 계산하지 말랬어요. 뭐 혹시 0. 얼마 얼마 이딴 짓 하지 마. 그냥 그대로만 쫓아가면 돼요. 디귿번을 보십시다. 기체 분자수, 동그라미 기체 분자수. 에이, 신경 쓰지 마. 분자수는 뭘 쓰지? 이랬을 때 반응 후가 반응 전보다 반응 후가 있고 전이 있대요. 그럼 계산해보자. 여기 반응 후니까 뭐가 있어야 돼? 남은 것도 있어야 되지. 그래서 이 28분의 7이라고 하는 몰수에 더하기 생성한 건 여기 있잖아. 오케이? 근데 난 이렇게 할게. 28분의 28이라고 해도 되잖아. 1이니까. 후의 것, 전의 것을 보자. 전의 것은 어디서 출발해야 돼? 여기서 여기에 하고 요걸로 해야 되지. 계산 그냥 그대로 가. 28분의 21 더하기 2분의 3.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돼? 야씨 모르겠다. 2분의 3 계산하는지 모르겠는데 최소한 얘가 큰 거 느껴져? 이걸 이렇게 하나? 28분의 아니야 2분의 3 곱하기 28인가? 모르겠다. 아무튼 얘가 큰 거 인정? 그럼 얘가 많대. 반응 후가 전부 다 많다. 틀렸다고요. 계산 안 해도 되죠? 증명하는 거야 지금. 리을번을 보십시다. 기체 질소가 21g이 모두 반응하기 위해서는 더 넣어줘야 되는 수소, 더 넣어줘야 되는 게 얼마니? 수소가. 그러면 그대로 가면 되죠. 얘가 28분의 21이 있잖아. 몰수비가 반응비니까. 그러면 그대로 가면 여기서 얼마? 1대 3이라며. 그러면 1대 3. 그러면 28분의 계산하지 마. 3 곱하기 21 인정? 근데 들어있는 건 얼마야? 처음에 요만큼 있었지. 그럼 얘가 빼기 얼마? 2분의 3을 빼면 나머지 걸 요게 더 넣어줘야 얘가 모두 반응할 거 아니야. 이해됐습니까? 그랬을 때 1.5g은 최소한 아닌 거 느껴지지?
그래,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굳이 뭐 정확한 값을 따져보고 싶으면 따져봐. 그렇지 않아도 충분히 풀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1.5g이 나올 거예요. 계산해 보시면. 그래서 기역, 디귿, 기역, 니은 어디 갔니? 기역, 니은, 리을이 답이 된다는 거. 오케이, 이해되셨습니까?